굴리엘모 마르코니 천팔백칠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에서 천구백삼십칠 년 칠월 이십일 이탈리아의 발명가이자 기업가. 런던 마르코니 무선전신사를 창립하였다. 도버해협에서의 영국에서 프랑스 간의 통신을 실현시켰고 통신거리의 연장, 동조의 개선 및 공전, 혼신의 제거에 주력하여 천구백구 년 케이에프 브라운과 공동으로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였다. 굴리엘모 마르코니는 천팔백칠십사 년 이탈리아 볼로냐에서 출생하였다. 그의 부친은 대단위 농업으로 부유한 실업가였으며 어머니는 아일랜드 출신이었다. 어려서 학교를 다니는 대신 가정교사를 두고 공부했다. 그의 가정교사 중에는 볼로냐 대학 교수가 있었는데 그에게서 전기와 자기에 관한 기초적인 지식을 배우면서 전기에 관련된 과학 분야에 높은 관심을 가지면서 성장하였다. 이후 리보르노 공과대학에 진학하면서 본격적으로 전기 전파 분야 분야의 공부를 하였다. 천팔백팔십팔 년 하인리히 헤르츠가 전자기파를 발명하여 헤르츠파가 세상에 알려지자 그것에 착안하여 무선으로 통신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그는 집에서 무선 전신 실험을 시작하였으며 삼 킬로미터 거리까지 무선으로 신호를 보낼 수 있는 장치를 개발하였다. 천팔백구십육 년 무선 전신에 관한 영국 특허를 취득하여 런던 재신청에서 최초의 공개 실험에 성공하였다. 천팔백구십칠 년 런던 마르코니 무선전신사를 창립하여 통신사업을 시작했으며 도버해협에서 영국과 프랑스 사이의 무선통신을 성공시켰다. 그리고 대서양을 사이에 두고 무선통신을 실험하였는데 천구백일 년 십이월 십이일 콘월주 폴디와 캐나다 뉴펀들랜드주 세인트 존스 사이에서 역사적인 성공을 거두었다. 이것으로 마르코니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무선통신 개발자로 알려지기 시작하였다. 무선 전신은 해저 전신사업계로부터 심한 저항을 받았으나 한 곳에 머물지 않고 이동하는 선박통신에는 일대 혁명을 가져오게 되었다. 특히 선박과 선박 사이에 일어나는 통신은 그가 발명한 무선 전신이 유일한 방법이 되었다. 그 외에도 천구백일 년 단일 안테나에 의한 동조식 및 다중전신 동조 방식, 천구백이 년 자기검파기, 천구백오 년 수평지향성 안테나 등을 발명하였다. 특히 당시에 발명된 진공관의 도움으로 무선 전신의 약한 신호를 증폭할 수 있었기 때문에 무선 전신은 더욱 먼 거리로 송신할 수 있었으며 무선 전신의 발전을 더욱 가속화하게 되었다.
그 후 그의 회사에 제이 에이 플레밍을 비롯하여 많은 과학자들을 고문으로 맞아들여 통신거리의 연장, 동조의 개선 및 공전, 혼신의 제거에 주력하였다. 천구백구 년 케이에프 브라운과 공동으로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였다. 천구백십구 년에는 파리 평화회의의 이탈리아 전권대표가 되었다. 천구백칠십사 년 그의 업적으로 기리기 위해 마르코니 재단이 설립되었으며 매년 전기통신 분야에서 훌륭한 업적을 쌓았거나 발명한 사람에게 마르코니 상을 수여하고 있다.